트아! 여러분, 우리 트위치 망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트위치 망했음 문 닫음.
응? 이게 뭐지? 잠시만요. 이게 뭔 소리야 이거? 트위치 닫는다는데? 야, 뭐야, 그게 무슨 말이야?
3사 통신사는 제발 정신 좀 차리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 마지막 멘트는 꼭 담아주세요. 정신 좀 차리라고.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 트아는 아니고 유하! 안녕하세요, 주연입니다. 여러분은 유튜브로 저를 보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유튜브 소식이 아니라 트위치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이 뉴스 뜨자마자 많은 분들이 충격 받으셨을 텐데요. 저 역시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뉴스 보자마자 아침부터 우리 주연 채널 커뮤니티 탭에 공지 한번 해드렸죠. 바로 한국 트위치가 철수한다는 소식이에요. 이미 트위치의 공지에 따르면 한국에서 완전히 서비스를 종료하는 걸 결정한 상황이고, 어떻게 된 일인지 오늘 자세하게 살펴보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지까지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Let's go. 자, 일단 트위치 블로그를 통해 게재된 공지사항부터 살펴볼게요. 한국 시간 기준 12월 6일 오늘 매우 유감스러운 소식을 전하게 되었다라면서 글이 시작되는데요. 이거 참 미국 기업 같은 느낌이 딱 들죠. I'm sorry for that. I'm very... 2024년 2월 27일 한국 시간 기준이고요. 한국에서 사업 운영을 종료하기로 결정했다. 사실상은 2월 27일부터는 스트리머들이 수익 창출이 불가능해지기 때문에 이제 사실 스트리머 입장에서는 두 달밖에 남지 않은 상황인 거예요. 뭐 너무나 갑작스러운 소식이기도 하고 참 당혹스러운 부분들도 있는데, 사실 이 공지사항에서 상당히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서비스를 종료하는 이유인데요. 트위치의 말에 따르면 한국에서 트위치를 운영하는 데 드는 비용이 심각하게 높은 수준이다. 그리고 트위치에서는 지금까지 한국에서의 서비스를 지속하기 위해서 비용 절감을 위한 다양한 노력을 해왔다. 그 중에 하나가 최대 화질을 720p로 조정했던 것이라고 예시를 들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국가에 비해 10배가 높은 한국 네트워크 수수료 때문에 운영이 불가능한 상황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이 공지 이후에 또 트위치 CEO 댄 클랜시가 오늘 오전, 한국 시간으로 오전 시간대 9시 30분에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는데요. 그 방송 내용에 보시면 망사용료 비용 때문에 한국 시장이 성장하고 사용자가 늘어날수록 더 큰 손실이 발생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화질을 최대 480p까지 낮추는 방안도 고려했지만 영상 화질이 충분하지 못할 것이고 해외에서 서비스하는 방안도 있지만 지연 시간이 늘어나서 라이브 스트리밍에 적절하지 않을 것이다. 또 거기에 규제 문제까지 있었다 라고 설명하면서 상당히 트위치 입장에서는 한국에서 서비스를 지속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더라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좀 더 보시면 이 말이 굉장히 인상적인데, 트위치 CEO 입장에서는 장기적으로 우리 서비스를 유지 가능할 것이라는 헛된 희망을 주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서서히 열화되는 서비스, 그러니까 즉 화질도 낮아지고 지연 시간도 더 길어지고 하면서 라이브 스트리밍을 보는데 너무 불편하게 느껴지는 품질이 낮은 서비스를 제공할 바에야 그냥 깨끗하게 철수하는 게 맞다고 사측에서 판단을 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대놓고 이제 한국의 네트워크 수수료라는 말을 했는데요. 사실은 이게 이제 다른 말로 하면 망 사용료 이슈인데요. 이미 지금 트위치뿐만 아니라 구글, 넷플릭스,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동통신 3사가 이 망사용료를 가지고 계속해서 대립을 해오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 정말 이렇게 극단적으로 깔끔하게 한국 사업 철수하겠다, 우린 더 이상 한국에 있을 수 없다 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기업이 나타난 거죠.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 망사용료는 표면상의 명분이고 사실은 트위치를 자회사로 보유하고 있는 아마존이 한국 시장에 들어오기 위한 포석으로 트위치를 이용했고, 아마존이 한국에서 이미 자리 잡은 지금으로서는 더 이상 한국 시장에서 큰 매출을 내지 못하고 있는 이 트위치 서비스를 유지할 이유가 없다. 그래서 철수하는 것이 진짜 이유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이에 대해서는 확증할 만한 근거는 없지만 정황상 그런 이유도 한몫했을 수 있겠다는 해석 또한 충분히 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국내 통신사와 불거진 이 망사용료 이슈가 보기 좋게 트위치의 한국 철수의 명분이 되어준 것만은 확실하니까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짚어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 망사용료가 도대체 뭔지, 그리고 도대체 어떤 상황까지 있었길래 트위치라는 기업이 한국에서 완전히 서비스를 종료하기까지 이르는 걸까? 이 내용은 조금 이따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원래 트위치에 있던 스트리머들은 어디로 가는 건가요? 그리고 트위치를 사랑하는 시청자들은 어디에 가서 지금까지처럼 트위치 방송을 어디에서 이런 문화를 그대로 좀 이어가면서 재밌게 소통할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이제 이게 가장 궁금할 텐데요. 트위치 발표에 따르면 스트리머들과 트위터 이용자들에게 여기에 정확하게 이렇게 공지사항에 아프리카TV나 유튜브 등과 같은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인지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이제 그만큼 트위치에서도 사전에 이런 한국 서비스 종료를 앞두고 우리 시청자들, 소비자들이 분명히 새로운 보금자리가 필요할 텐데 어떻게 해야 좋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고민을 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유저들에게 욕먹기 싫은 것도 있었겠죠. 그래서 트위치는 스트리머들이 트위치 서비스 내에 알림 기능을 활용할 수 있게 해놓고 또 타 서비스들, 즉 뭐 아프리카TV나 유튜브라든가 다른 플랫폼으로 연결할 수 있는 링크를 게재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다. 오늘 아침에 딱 이 소식을 보고 저도 트위치에 따다다닥 들어가 봤는데 트위치 메인에 뜨는 생방 중인 방제들이 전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집이 불타고 있어요. 우리 집이 무너지고 있어요. 그만큼 스트리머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트위치에서 쌓아온 value가 있는데 팔로워들과 함께하고 있었는데 그게 한순간에 없어지는 거잖아요. 이게 진짜 크리에이터들은 뭐 트위치든 유튜브든 내 계정을 가지고 단순히 방송 켜고 끄고 이게 아니거든요. 이 플랫폼 안에 내가 들어와서 이 플랫폼에 있는 문화와 서비스와 그 브랜딩 요소들을 활용을 해서 나의 가치를 계속 쌓아온 거고, 이 플랫폼을 사용하는 이용자들, 유저들한테 대상으로 나를 어필하기 위해서 컨텐츠를 거기에 맞춰서 기획을 해왔고, 지금까지 이제 그 플랫폼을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면서 팔로워 수를 늘리고 서로 소통을 하고 이렇게 했던 건데, 그 공간이 아예 없어진다고 생각을 하면 완전히 새로운 곳에서 다시 정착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한편으로는 지금 네이버에서 치지직이라고 해서 새로운 신규 게임 스트리밍 플랫폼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오늘 딱 12월 6일 날짜로 직원들을 대상으로 380명이 참가를 해서 게임 스트리밍이 문제없이 구동되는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대항전을 진행을 했고요. 치지직은 우린 1080p로 지원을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리고 UI, 커뮤니티, 후원 기능 이런 것들도 트위치와 거의 비슷하게 제공을 할 것이며, 트위치가 제공하지 않았던 주문형 VOD 다시 보기까지 이 서비스에 포함될 예정이다 라는 기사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또 한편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이 네이버의 새로운 게임 스트리밍 플랫폼으로 예상되는 치지직 컨텐츠 가이드라인 해가지고, 이게 실제로 치지직이 출범하면서 컨텐츠 가이드라인으로 정확히 동일한 내용을 들고 나올지는 아직은 몰라요. 이렇게 떠돌고 있는 문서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사실 뭐 컨텐츠 제한 정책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뭐 예상되는 내용들이 대부분이긴 한데, 내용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상당히 까다롭기는 해요. 네, 내용이 굉장히 많죠. 물론 이 내용들이 당연히 어떤 건강한 컨텐츠를 소비하고 생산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그런 컨텐츠 가이드라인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만, 아무래도 지금 많은 유저분들이 우려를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새로운 플랫폼이 출범을 하는데 과연 지금까지 우리가 놀았던, 우리가 몸담고 있었던 우리의 마음의 고향 트위치에서 제공하던 그런 컨텐츠만큼의 어떤 자유로움과 재미를 보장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좀 까다로운 컨텐츠 가이드라인을 딱 접하니까 우리 유저분들이 되게 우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정말 트위치의 충격 발표로 인해 일단 오늘 아침에 아프리카TV의 주가는 미친 듯이 올랐고요. 이런 상황에서 저는 실제로 트위치 스트리머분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 궁금했어요. 지수님 나와주세요! 사전에 고지를 안 했어요? 이런 거를?
네.
<laughs> 아예?
저 최근에 생방송 열심히 하려고 아침에 늘 7시 반에 일어나서 방송 켰는데 갑자기 오늘 터져 있네요.
네.
트위치가 이런 식으로 서버 종료를 발표하는 게 이게 맞는 건가 싶은 거예요.
일단 1차적으로 이 소식을 들었을 때 그 트위치에 대한 분노가 되게 컸거든요.
네.
지금까지 쌓였던 이제 트위치 코리아의 뭐 트위치에 대한 불만들이 엄청나게 커서 이렇게 욕도 하고
<laughs> 네.
예, 뭐 했어요, 솔직하게. 뭐 생각해보니까 물론 트위치와 트코도 밉지만 이 통신 3사가 너무한 게 아닌가. 둘 다 마음에 안 들어요.
네.
둘 다. 트위치의 일 처리 방식도 마음에 안 들고 지금까지 쌓여있던 트위치에 대한 불만도 터지면서 통신 3사가 미워지는 거죠.
그니까요.
네.
그러면은 다들 그게 고민이실 것 같아요. 어디로 가야 되는가.
사실 뭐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저희는.
네.
네이버에서 새로 이제 열리는 플랫폼을 가거나 아니면 뭐 사실 이제 한국에서 계속 생방송 플랫폼을 유지해오던 아프리카 TV를 가거나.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시청자분들이 저희가 플랫폼을 옮긴다고 해서 100% 따라올 거란 또 보장도 없고 사실.
그쵸. 막 그런 반응 많더라고요. 이미 트위치에서 잘 노시던 분들은 아, 막 이제 아프리카 가야 되나?
네.
이러는 상황에서 아, 아프리카 싫은데 막 이런 <laughs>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아, 그죠, 그죠. 또 문화권이 다를 수 있으니까. 하는 게임의 종류도 많이 다른 것 같고, 말씀 들어보니까 오늘 뭐 그런 표현이나 아니면 뭐 후원 방식이라던가 리액션 뭐 이런 거에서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예. 그리고 아무래도 아프리카는 뭐 크루 문화가 좀 잘 돼 있어가지고, 그런 뭔가 크루라던가 요런 또 문화가 섞이면서 또, 아, 그런 거보단 그냥 혼자 이렇게 좀 트위치에 잔잔하게 방송하는 게 좋은데 하시는 분들은 또, 뭐 거부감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트위치에서 하고 계시는 분들이 이제 아프리카로 이적하면은 내년도 아프리카 BJ 신인상 <laughs> 후보에 막 지수님 비롯해서 네, 네.
네. 제가 아프리카를 가게 되면 진짜 신인상 한번 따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치지직 스트리머가 될지 BJ 장지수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딜 가든. 저뿐만 아니라 이제 갑자기 집을 잃은 동료분들, 우리 트위치 스트리머 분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3사 통신사는 제발 정신 좀 차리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 마지막 멘트는 꼭 담아주세요. 정신 좀 차리라고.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어쩌다 일이 이렇게까지 된 걸까요? 이 이슈의 가장 뿌리에 있는 망사용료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게는 컨텐츠 provider라고 하는 CP 회사들, 뭐 넷플릭스, 뭐 구글, 트위치 이제 요런 회사들, 그리고 통신사, 우리 뭐 이동통신 3사라고 하는 SKT, KT, LG U+ 있죠. 이런 회사들을 소위 ISP라고 불립니다. Internet Service Provider. 요 양측이 대립하고 있는 문제인데요. 우리나라, 우리 한국 정부와 해외 콘텐츠 플랫폼 기업 간의 싸움, 이게 아니라 그냥 기업들끼리의 대립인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는 우리 소비자들은 모두 통신사에 통신비를 지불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기업들, 컨텐츠 provider라고 불리는 CP들도 자신의 플랫폼에 사람들이 접속할 수 있게 이 통신사에 접속료라는 거를 냅니다. 요거를 이제 망 접속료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지금까지 계속 이슈로 대두되고 있는 망 사용료와는 다른 개념이에요. 사람들이 우리 플랫폼에 접속할 수 있게 이 인터넷 접속료를 통신사에게 내는 거죠. 즉, 우리 소비자들이 인터넷 이용료를 내는 거랑 똑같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구글이나 넷플릭스 같이 인기 있는 플랫폼들이 있잖아요. 특히나 동영상 스트리밍 플랫폼들, 이런 데는 다 인터넷에 연결해서 스트리밍으로 영상 컨텐츠들을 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인터넷을 굉장히 많이 사용한단 말이죠. 그래서 다른 기업들도 동일하게 접속료를 내고 있는데 같은 망에 접속을 해서도 데이터를 사용하는 그 양이 현저하게 많은 기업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통신사들은 이 별도로 더 많은 데이터를 이용한 기업들에게 우리는 너네한테 더 많은 돈을 받아야 되겠다. 왜냐하면 니네가 자꾸 너무 인기 많은 컨텐츠들을 막 생산해가지고 너네 플랫폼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린다. 우리 인터넷 너무 많이 쓰이고 있다. 우리 망이 너무 많이 쓰이고 있다. 그럼 거기에 대한 대가를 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게 마냥 틀린 말은 아닙니다. 이게 그렇게까지 간단한 문제는 아니지만 살짝 비유를 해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해외 프랜차이즈 맛집이 들어왔어요, 우리나라에. 근데 이제 맛집이 지어지고 거기까지 우리 사람들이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차 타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고속도로를 깔아준 거예요. 이동통신사들이 우리가 차 타고 다닐 수 있는 고속도로를 깔아놨는데 그 고속도로에 마침 그 길목에 해외 프랜차이즈 맛집이 생겼네. 근데 이 맛집이 너무 잘 돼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가는 거예요, 이 맛집에. 그러니까 이 고속도로를 깐 이동통신사가 그 프랜차이즈 브랜드에다가 야, 너네 때문에 우리 고속도로 막 거덜날 것 같아. 어? 돈을 좀 내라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브랜드에서는 그리고 여기 건물도 가게 들여오려면 너희가 임대료 내야 된다 그래가지고 우리 월세도 꼬박꼬박 주고 있지 않냐, 우리는 이미 줄만치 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왜 갑자기 사람들이 고속도로 많이 이용하는 걸 가지고 우리 보고 돈을 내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망 이용료라는 거는 사실 전 세계적으로 살펴보면 이제 다른 나라에서도 이 컨텐츠 provider들이 내고는 있어요. 각 나라의 ISP에다가 망 접속료와 이용료를 다 지불하고 있는데 트위치의 얘기는 그거죠. 다른 국가에 비해서 10배나 많다. 그래서 한국이 이 네트워크 수수료가 너무너무 높으니까 결국에는 우리의 그 수지타산에 안 맞는다. 우리 매출에 비해서 얘네한테 내야 되는 비용이 너무 많으니까 더 이상 서비스를 지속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판단을 했다는 거죠. 근데 트위치 정도면 사용자가 적은 것도 아니고 오히려 사용자가 많아서 손해가 막심하다니, 이런 반응도 있었는데요. 진짜 말 그대로 사용을 우리가 많이 하고 시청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컨텐츠 provider가 ISP, 통신사 쪽에 지불해야 되는 망 사용료가 점점 더 많아지는 거예요. 왜냐면 그만큼 망을 많이 사용하니까 결국에는 버는 돈과 내야 되는 돈의 비율을 따져보게 되잖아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또 통신사의 잘못이지 누구 잘못이냐, 유튜브도 한국에서 곧 없어질 수도 있다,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 심각성을 알 필요가 있다 생각한다, 이런 반응도 있었고요. 또 한편으로는 망사용료는 누가 악당이고 누가 피해자라고 간단하게 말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 이런 의견도 있는데 사실은 정리하자면 이거죠. 망사용료에 대해서는 결국 기업과 기업 간의 분쟁인 거거든요. 서로 우리는 이만큼은 낼 수 없다, 아니 우리는 이만큼은 받아야 된다 하면서, 그러니까 기업들 간의 싸움이에요 결국. 그런데 여기서 피해자는 누구냐? 우리 당장 트위치 봐야 되고 내가 좋아하는 스트리머 방송 봐야 되는 우리 유저들, 그리고 당장 트위치로 수익을 내고 돈을 벌고 직업으로 방송을 하고 있는 트위치 스트리머들, 이 사람들이 피해자인 거예요. 왜 기업들 사이에서의 싸움에서 소비자들이 피해를 봐야 되는가 라는 아쉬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은 두 기업 사이의 대립에서 피해를 보고 있는 건 우리였다. 오늘 영상에서는 일단 현재의 흐름, 지금 상황에 대해서만 한번 쫙 짚어드렸는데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하신다면 다음번에는 망사용료 이슈에 관련된 것도 한번 제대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또 추가된 소식 있으면 커뮤니티에다가 공지 많이 남겨드릴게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안녕! 바이!
구름을 타고 흘러가 우리는 다시 또 웃을 테니까. Every time gonna I hear you, you always be my heart.